어.
음. 어.
아!
다.
강아지 뜹니다.
강아지 뽑고 가자잉. <laughs>
오케이.
잘 잡긴 잘 잡는데, 어? 아, 대가리만 넘어가면 됐는데. 아, 좋은 자세로 앉아 있습니다. <laughs>
오케이.
와, 대박!
오케이.
아, 이거 보세요. 자세 한번. <laughs> 너무 웃기다, 자세가. <laughs> 와!
어.
아, 아, 대박!
음.
<laughs> 어, 이번엔 강아지 덕분에 성공했어요.
음.
<laughs> 해피, 해피. 엥? 어. 뽑았습니다.